소희랑 가보자고. 도착을 했습니다. 원래 한국, 한국 전통 건물이랑 그 다음에 탈을 보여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둘인데 요거는 신문 한 개 주시오. 아, 너무 좁은데? 옛날 거라서. 살려주세요.
준비했던 대로 우리는 만주로 떠난다. 고조선과 고구려의 자취가 서려있는 저 만주에서 이 나라를 되찾을 방도를 찾을 것이다. 바로 그날 밝은 얼굴로 다시 만날 것을 기약하는 이별이야. 너무 슬퍼할 일도 아니다.
자, 여기 들어와서 엄청 신기한 구경을 많이 했어요. 어때요, 엄마? 맞아? 맞아, 이거? 응, 이거 너무 쉬운데. 아, 쉬운 걸 좋네. 다음에는 어려운 거 나오겠다. 돈가스 먹고 그 다음에 집으로 출발하려고. 돈가스 먹으러 가보자고. 이거 무슨 부자급인데? 부자식당급인데?